장애 특수학교
원주 장애인 부모단체 연합이 관내 장애인 특수학교 추가 설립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단체는 원주시가 혁신도시 등으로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수도권과 가까워 장애아를 키우기 적합하다고 판단하여 정착하는 가정도 늘었으며 현재 횡성, 문막, 평창 등에서 등교하는 학생까지 있다며 특수학교 추가 설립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개교한 원주 유일의 장애인 특수학교인 청원학교는 당시 네 개 학급에서 현재 마흔네 개 학급으로 급증한 상태인데 장애인 학교 평균 학급수가 스물아홉 개 학급인 것을 감안하면 청원학교의 학급수는 과포화 중인 상태입니다.
내년에는 사십육 학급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것도 지금 이 인원이 그대로 간다는 상황이 전학생이 전혀 없다는 가정하에서 가능한 거고요. 그런데 올해 벌써 그 사월 달에 여섯 명의 학생이 저희 청원학교로 전학을 왔고요. 내년에 중학생들이 더 전학을 왔을 경우에는 몇 학급이 더 늘어나야 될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더불어 정 위원장은 청원학교는 매년 학급수가 증가하여 운동장 한편에 건물을 짓고 미술실, 과학실, 음악실을 없애고 전공과는 실습장이 없어 교실에서 실습하는 실정이라며 육사지방선거에서 후보자들이 특수학교 추가 설립 문제를 공약으로 채택해 많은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